예, 안녕하십니까. 노동조합 e뉴스 제구 호 지금부터 시작하겠습니다. 먼저 오늘은 또 저희 복지후생실장님과 또 같이 하게 됐습니다.
예, 투쟁.
한번 투쟁!
<laughs> 예, 안녕하십니까.
예.
복지후생실장 권원호입니다. 자, 오늘 저는 개인적으로는 이제 두 번째 방송이고요. 오늘은 좀 부담을 덜고 좀 긴장하지 않고 한번 좀 재미나게 우리 국장님과 함께 진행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예, 국장님 진행하시죠.
예, 알겠습니다. 그래서 오늘 헤드라인 뉴스는 뭐 일단 저희가 제일 중요한 첫 번째 소식부터 좀 저희 복지실장님께서 말씀해 주시겠습니다.
예, 사실 뭐 이제 저가 말씀드리고 난 다음에 저희 소통부국장님께서 이제 그 어제 있었던 노사협의에 대해서 말씀을 좀 드릴 건데, 사실 저희가 이제 어제 좀 무거운 마음으로 사실 그 저희가 예상했던 것만큼 사실 무거운 분위기 속에서 노사협의가 개최가 됐습니다. 사실 무서웠, 무거웠던 이유가 뭐 지금 어떻게 보면 저희 공단 내부적으로 가장 핫하다고 할 수 있는 그런 핫이슈 중에 하나가 사실 저희가 지금 이제 정부경영평가 등급을 사상 처음으로 어, D등급을 받았습니다. 사실 이거 관련해가지고 저희 이제 집행부에서는 이와 관련해서 어, 회사 쪽에 뭔가 메시지를 전달하고자 해서 이제 대자보도 붙였고, 사실 어제 이제 그 노사협의회 정식 안건을 설명하기 전에 저희 이제 위원장님께서 회사에 좀 메시, 저희 조합에서 생각하는 메시지를 사실 던졌습니다. 어떻게 보면 지금 서두에 말씀드렸던 것처럼 역대 최악의 경영평가 등급을 저희가 받았고, 이 관련해서 노동조합에서 이제 그 회사에 전달했던 메시지를 한번 간략하게 좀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많은 직원분들이 지금 이사장이 칠월의 편지를 통해서 전달을 한 것처럼 이제 공단이 이사장을 중심으로 해서 어, 비상경영체계를 운영을 하겠다. 그 체계를 선포를 해서 정말 추, 추후에 있을 이천이십이 년도 정부 경영평가 등급에서 이걸 만회하겠다라고 지금 선언을 했습니다. 사실 이제 저희 조합 입장에서는 우리 직원들이 경영평가 등급을 잘 받으면 사실 어떻게 보면 저희 임금과도 관련된 부분이기 때문에 저희도 적극적으로 협조를 해야 되고, 어떻게 보면 저희 조합에서도 당연스레 그런 경영평가 등급을 잘 받기 위해서 협조를 해야 됩니다. 그렇지만은 사실 지금 이 상황에서 뭐가 우선이냐, 시기적으로 뭐가 맞냐는 한번 좀 고민해 볼 필요가 있다는 판단이 들어서, 일단 저희 입장에서 비상경영 체계를 운영을 하든 아니면 정말 정부 경영평가를 잘 받기 위해서 어떤 액션이 이뤄지든 사전에 좀 이것보다 사전에 필요한 거는 우리 진짜 우리 직원들이, 특히 우리 조합원들이 왜 우리가 경영평가 D등급을 받아야 했는지, 물론 지금 그 범주별로 아마 다 아시는 직원분들은 아시겠지만은 이 경영평가 범주별로 점수는 아마 아실 겁니다. 그렇지만은 왜 우리가 이런 범주별로 이런 점수를 받았는지, 왜 이런 점수를 받아서 결국 종합평가가 D등급을 받았는지, 사실 이러, 이거에 대한 디테일한 좀 분석이 필요하지 않을까. 그래서 회사에 이런 분석을 그 결과를 하고 이 결과를 저희 전 직원들에게 먼저 공유를 하고 해명을 하고 설득을 하는 게 먼저이지 않을까 해서 어제 이제 그런 메시지를 던졌고, 아마 지금 회사에서 어제 오늘에 마무리가 될 거라고 생각은 하고 있습니다. 그 이제 왜 우리가 D등급을 받았는지에 대한 분석이 나올 것이고, 이거에 대해서 어 지금 방법은 좀 세부 방법은 논의 중이긴 하지만 뭐 광역별로 돌아다닐지 아니면 각 기관별로 순회를 해서 설명을 할지, 어쨌든 그런 과정들이 우선시 돼야 된다. 사실 그런 메시지를 저희가 던졌습니다. 정말 왜 그렇게 받았는지 알아야 뭘 더 할 건지 아니면 뭘 더 좀 쳐낼 건 쳐낼 건지 그런 것들을 좀 저희가 선정을 해서 그 이후에 정말 우리 조합원들의 근로조건이 악화되지 않는 범위 내에서, 사실 저희는 그건 용납할 수 없습니다. 무작정 경영평가를 잘 받기 위해서 우리 조합원들이 지금 가지고 있는 노동조건이 악화된다. 사실 그거는 저희 입장에서는 절대 좀 명분이 될 수 없기 때문에 무작, 무조건적인 조합원의 희생이 있어야만 한다는 그런 기준은 저희는 조합이 만약 회사에서 그렇게 계속 나온다 그러면 저희 노동조합에서는 강력하게 정말 투쟁을 해서 응대를 할 것입니다. 일단 그렇게 좀 말씀을 좀 회사에 전달, 메시지를 좀 전, 전달을 했고, 지금 이제 우리 조합원들이 이, 이사장이 생각하는 비상경영 체계에 항상 이렇게 같이 이게 목소리를 담고 같이 발을 담, 담으려면은 일단 조합원의 동의가 먼저 있어야 됩니다. 그래서 사실 노동조합이라는 게 조합원을 대표를 해서 조합원들의 목소리를 들어서 받아서 정리해서 전달하는 입장이기 때문에 우리 노동조합과 지속적인 이 소통을 하기 위해서라면 먼저 사전에 마, 말씀드린 것처럼 사전에 우리 조합원들의 동의를 구해야 된다. 이런 메시지를 강력하게 전달을 좀 했고, 그리고 지금 뭐 어떻게 보면 그 지금 이제 경영기획본부장님이 이제 새로 이제 교체가 되셨습니다. 사실 그래서 이 이후부터 모든 저희 조합과의 협의는 사실 이제 그 본부장님과 직접적으로 소통을 해서 방향을 설계를 하고, 지금까지 했던 방식을 이 지금 기존에 있던 거에 대해서 새로이 계속 추가만 하는 행위는 저희는 용납할 수 없고, 사실 이제 뒤에 우리 소통국장님이 노사협의 안건을 설명하면서 말씀을 드리겠지만 기존에 있던 지표 정리할 건 사실 정리를 하고, 정말 이제 기존에 있던 걸 정리하지 않고 새로운 것만 추가하는 것은 저희 조합에서는 반대할 것이고, 정말 이 처음부터 다시 정말 제로베이스부터 시작한다 하더라도 새로운 이제 경영평가든지 뭐든지 우리 직원들이 노동 조건이 악화되지 않는 범위 내에서 새로운 지표를 신설을 해서 정말로 경영평가를 잘 받는 게 필요하다 그러면 그런 방식으로 좀 우리 조합하고도 계속 소통을 하자. 일단 이런 방식의 이제 메시지를 전달했기 때문에 우리 직원들 아마 지금 전반적으로 모든 기관의 분위기가 많이 침체되었을 거라 생각합니다. 무엇보다 물론 성과급도 걸려 있지만은 성과급보다도 과연 사업장 혹은 다른 타 기관에 가서 기술 지도를 하고 심사를 하고 그런 사업을 수행할 때 우리 지금 가장 큰 문제는 우리 직원들의 사기 저하입니다. 사기 저하도 되고 어떻게 보면 면이 없는 거죠. 그런 것들을 전반적으로 저희가 고민을 해서 회사하고 적극적으로 소통을 해가지고 이런 위기, 어떻게 보면 위기죠. 위기를 좀 극복할 수 있는 방안을 마련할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예, 이상입니다. 네.
감사합니다. <clears throat> 두 번째 안건 설명드리겠습니다. 두 번째 헤드라인은 그 앞서 그 저희 복지실장님 말씀하신 대로 그 어제자로 저희가 제이 분기 노사협의회를 개최했습니다. 그래서 노사협의회에서는 전년도 그 다음에 올해 일 분기 안건을 다시 한번 돌아보고 올해 또 이 분기에 저희가 상정한 네 가지 안건에 대한 논의를 진행했고요. 일단 이 노사협의회는 저희가 매 분기마다 그리고 계속 시행이 되는 만큼 문서로 아마 여러분들이 보실 수 있습니다. 그래서 조합원들이 문서로 보실 수 있지만 또 이 네 가지 안건 중에 저희가 가장 헤드는 아까 말씀드린 대로 이 내부 경영평가 지표에 대한 문제를 다시 한번 짚었고요. 특히 저희 조합에서는 전부 경영평가와 내부 경영평가가 매칭되지 않는 지표에 대한 삭제를 요구했습니다. 특히 저희가 사업 목표량 달성도, 예산 집행률 이 두 가지에 대한 문제 제기를 했고요. 이것 또한 앞서 저희 복지실장이 말씀하신 연장선으로 한번 그 경영평가에 대한 저희 그 제로 베이스부터 검토할 때 한 번 더 저희 조합에서는 이런 지표들을 삭제할 수 있도록 최대한 요구할 계획입니다.
사실 그 올해 일 차 경영평가위원회에서 저희 위원장님이 그 경영평가위원회 위원으로 참여를 하셔가지고 그런 사업 목표량 달성도나 뭐 예산 집행률 평가 지표 사실 이것들을 이제 삭제 요구를 하셨어요. 근데 이제 사실 이게 위원회에서 전혀 반영이 되지 않은 사-, 사항이어가지고 저희가 이 부분은 지속적으로 회사에 요구를 해서 정말 불필요한 지표들은 삭제할 수 있도록 그렇게 좀 협의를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예, 감사합니다. <clears throat> 죄송합니다. 세 번째 헤드라인 뉴스입니다. 그 위원장님께서 경사노위에 대한 부분을 말씀드리겠습니다. 먼저 그 저희 위원장, 그 동-, 위원장님께서는 그 이십일 년 시월부터 발족된 경사노위 경제사회노동연구위원회에서 그 저희 노동계 위원으로 활동하고 계시고요. 그 계속 격주마다, 예, 그 매주 격주마다 저희 회의를 하고 계신데 특히 그 최근 유월 이십삼일 날 위원장님의 주제 발표가 있었습니다. 그 당일 주제에서는 그 산업재해조사표와 이 중대재해처벌법에 대한 이런 연관성을 말씀드렸고, 특히 이 산재예방 정책 수립을 위해서는 산업재해조사표 데이터베이스가 필요하고, 그리고 공단과 고용노동부 사업장의 역할에 대해서 한번 그 재정, 그 다시 한번 정리와 개선 방안이 필요하다는 부분을 좀 피력하였으면서 앞으로도 위원장님께서도 계속 대외적인 이런 활동을 통해서 그 가장 크게는 노동계와 이런 산업안전에 대한 부분, 또 가장 기본적으로는 저희 공단과 이런 그 고용노동부 이런 정책에 대한 부분들도 많이 힘쓰고 계시니까 이런 부분들은 계속 그 저희가 실시간으로 이렇게 또 계속 드리, 목소리를 들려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자, 네 번째 좀 설명드리겠습니다. 아, 그 나머지 그 노사협의회 네 가지 중에 세 가지 안건은 문서로도 너무 시간이 정해졌기 때문에 예, 문서로 한번 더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그 네 번째 이제 울릉도 연수에 대해서 저희 복지실장께서 좀 설명해 주시죠.
아, 이제 그 일부 우수 모범조합원 분들을 대상으로 해서 저희가 지난주, 지난주죠?
예, 맞습니다.
지난주 이제 예정은 이박 삼일이었습니다. 그래서 유월 이십이일부터 이십오일까지 이제 금요일 날 다시 이제 복귀하는 일정으로 이제 모범조합원, 아, 이십사일까지였습니다.
그래서 원래 이십사 일까지였죠. 예. 예.
이십이, 이십삼, 이십사, 이박 삼일 일정이었는데, 그래서 정말 기분 좋게 출발을 했습니다. 그래서 사실 이제 다 아시는 분은 아시겠지만 울릉도도 이제 사실 매-, 정말 메리트, 매력 있는 정말 그런 지역인데, 사실 이제 우리가 삼 대가 덕을 쌓아야 입도할 수 있다는 독도. 그래서 사실 이번 모범조합 연수 때 독도 입도에 성공을 했습니다. 박수 한번 치겠습니다.
아,
아, 정말 뜻깊은, 저 사실 저는 이제 못 가고 저희 이제 집행부에서 저희 사무처장님하고 여기 우리 소통부국장님하고 그 강민호 쟁의국장이 이제 좀 가이드 역할을 하면서 아, 이제 조합원분들을 이제 모시고 갔었는데, 저는 이제 사실 이제 울산에 있으면서 실시간으로 그런 사진들 관련 내용들을 이제 접하면서 아, 정말 이 멀리서라, 멀리서나마 그 기분을 느끼면서 정말 좀 마음이 좀 웅장해졌는데, 이제 문제는 이제 생각지 못한 변수가 발생을 했습니다.
쟁의국장님.
어, 이 목요일부터 갑자기 이제 울릉도 날씨가, 아, 이제 뭐 비는 많이 안 왔다고 하는데 이 파고가 높아져 가지고 갑자기 둘째 날, 어, 포항에서 다시 울릉도가 배가 들어가야 그 배를 타고 우리 조합원들이 금요일 날 다시 울릉도에서 나올 수가 있는데 그 배가 결항이 돼 버렸습니다. 그래서 우리 진짜, 어, 집행부 그리고 우리 모범조합원 분들이 의도치 않게 예기치 못하게 일 박을 더 울릉도에서 했고, 문제는 그 상황에서는 다시 사실 언제 나올지 장담할 수 없는 상황이었습니다. 이 장마가 시작되다 보니까 정말 뭐 일주일이 있을 수도 있고, 만약 그렇게 된다 그러면 우리 모아, 모, 조합원분들이 이제 진짜 수렵 생활을 해야 되는 거죠. 이제 숙박할 장소도 없고 오두막 지어서 거기서 직접 살아 잠도 자고 물고기 잡아 밥도 먹어야 되고, 다행히 이제 그런 최악의 상황을 면해가지고 아무튼 다녀오신 분들이 아마 제가 착각일 수도 있지만 상당히 이, 정말 의미 있는 시간을 보냈다고 생각을 하고, 다녀오신 분들 한 분 한 분께서 다 집행부에 격려 말씀도 해주시고 감사 말씀도 해주셔가지고 정말 뜻깊은 모범조합 연수가 아니었나, 그렇게 이제 지금 자체적으로 판단을 하고 있습니다.
그렇죠.
저희가 이제 요거를 이런 모범조합 연수를 사실 이제 저희 남은 임기 동안에 올해 하반기, 내년 상하반기 해서 한 지금 세 번 정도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물론 이제 지금 저희가 처음에 울릉도를 그 검토했던 이유가 이 코로나, 그래서 이제 울릉도라는 게 코로나 청정지역이다 보니 선택을 한 부분도 분명히 있었는데, 향후에 하반기, 내년 상하반기는 정말 또 어떻게 진행을 할지, 어떤 방식으로 운영을 할지는 저희 집행부 그리고 각 지부장님들 의견을 좀 수렴을 해서 방향을 잡아서 다시 한번 좀 공-, 공유를 해가지고 좀 더 의미 있는 시간을 만들 수 있도록 노력하겠습니다. 아무튼 이 자리를 빌어서 저 모범조합원 연수 같이 다녀오셨던 그 우리 조합원분들 정말 너무 많은 고생하셨고 좋은 시간 만들어주셔서 너무나 감사하다는 말씀을 좀 드리고 싶습니다. 감사합니다. 아, 박수 한번 치겠습니다.
그 말씀드린 대로 이제 모범조합원 연수는 저희 임기 중에 이제 하반기 그리고 내년 상하반기가 있고요. 혹시 이번에 그 이번에는 서울 경기권 중심으로 갔었고 다음 저희 회차에도 또 못 가신 저희 또 못 가신 분들을 위해서 또 권역마다 준비되어 있기 때문에 어 저희 모범조합원이 되실 수 있도록 많은 조합 활동과 열심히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이상으로 오늘 전해드릴 뉴스 소식은 마치고요. 혹시 지금 또 댓글로도 뭐 이기욱 지부장님이나 권영수 지부장님도 계시고 그리고 또 김재한 조합원님 계신데 혹시 뭐 편하게 궁금하신 질문들을 주시면은 제가 답변 드리는 시간을 좀 짧게나마 오 분 정도 갖고, 갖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지금 예, 댓글 이렇게 많이 달아주고 계신데요. 예, 혹시 편하게 어, 실제로 저희가 말씀드린 내용 중에서 주셔도 되고 아니면 이 외에도 궁금하신 사항들이 있으시면은 <clears throat> 저희가 짧게 한 오 분 정도만 지금 또 점심시간을 보내셔야 되기 때문에 네, 한, 한두 개 정도만 받고 좀 종료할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니까 아까 그 댓글로 지금 그 권영성 지부장님도 저랑 같이 또 모범조합 연수를 같이 또 수행해 주셨는데 어, 제 덕보다는 뭐 그때 그날도 말씀드렸지만 다 저희 모범조합원이기 때문에 여러분 다 덕으로 갔다 온 것 같습니다. 혹시 뭐 편하게 질문 주시면은 제가 답변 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아니, 권영성 지부장님 몸은 괜찮으십니까? 그때 뭐 등산도 막 엄청 그 성인봉인가요?
<laughs> 맞습니다.
네네네.
거기 엄청 좀 힘든 코스라고 들었는데 잘 다녀오셨나 보네요. 몸은 괜찮으신가 모르겠습니다.
네. 네, 또 저희 또 이 막간을 이용해서 이, 이 뉴스에 대한 홍보를 한번 더 드리겠습니다. 아, 예, 잘 다녔다는데요.
아유, 감사합니다.
<laughs> 네. 그래서 저희 그 이 뉴스 어, 이, 저희 유튜브 채널 많은 구독 부탁드리고요. 주변에 지금 보고 계신 그 저희 조합원들께서도 주변 그 동료분들께 저희 유튜브 구독을 하시면은 오늘처럼 이렇게 저희가 이 라이브를 하면은 바로 알람이 가실 겁니다. 그래서 바로 시청이 가능하시기 때문에 많은 조합원 여러분들이 보실 수 있도록, 물론 점심시간이기 때문에 많이 접속이 힘드시겠지만 그래도 중간중간에도 시간 되실 때 보실 수 있도록 많은 홍보를 부탁드리고 구독 한번 꼭 부탁드리겠습니다.
참고로 내일 우리 그 성과급이 나가죠?
아, 맞습니다.
예, 내일은 이제 그 아시, 그 내부 경영평가 아마 등급을 다 각 기관별로 받으신 걸로 알고 있는데, 일단 내일은 내부 경평에 관한 성과급이 지급이 될 예정입니다. 사실 이제 내부 평가 성과급은 이제 정부 경평과는 좀 다른 개념이, 저희가 기재부에 따른 그 예산을 따로 이렇게 받아오는 게 아니고 저희가 바-, 받아야 될 그런 인건비를 그러니까 십삼분의 일을 해서 좀 미리 또 따로 재원을 좀 만들어 놨습니다. 그 재원을 가지고 각 기관별 이제 그 내부 경평 등급을 받-, 받아서 그 등급에 맞게끔 지급을 해드리는 거라서 좀 많이 오해하시는 분들이 있으실 것 같아서 말씀을 드리는데, 정부 경평 등급하고는 좀 별개로 생각하시면 될 거고, 아마 이제 세-, 정확한 금액은 나와야 되겠지만은 그 아마 작년과 유사하거나 정말 소폭 증가할 것으로 예상을 하고 있어서 일단 내일 조금 성과급이 지급될 거라 아마 요렇게 알고 계시면 될 것 같습니다.
예. 그리고 그 앞서 말씀드린 것 같이 내일은 내부 경영평가 성과급이 들어가고요. 이제 구월에는, 구월에는 아마 정부 경영평가 들어갈 것 같다는 좀 예상을 드립니다. 어, 또 어, 질문이 없으셔가지고 한 가지, 한 가지 또 그러면 또 막간에서 좀 설명드리면은 저희 노동조합에서는 저희 또 어제자로 사무처장님께서 전체 조합원들께 메일을 보내드렸는데 저희, 저희 광주 주간에 저희 조합 사무실을 킨텍스로 옮겨서 일주일 동안 진행할 예정입니다. 그 킨텍스 제이 전시장 삼백육 비호고요. 그래서 언제든 저희 조합원 여러분들께서 방문해 주시고 저희 위원장님이나 전임자들이 일주일 동안 상주할 계획이니까 예, 꼭 방문 부탁드리겠습니다. 그리고 그 저희 조합 사무실을 만남의 장소로 사용하셔도 무관하니까 언제든 방문 부탁드리겠습니다. 예. 또, 아, 또
네, 가벼운 몸과 마음으로 조합 사무실 방문해 주시면 아마 메일로 안내가 나갔지만은 킨텍스 제이 전 시장이고요. 삼공육 비입니다.
B, 예.
네, 삼공육 비. 오셔가지고 혹시 뭐 저희 조 집행부에 하실 말씀 있으시면 와서 오셔가지고 하셔도 되고, 정말 아까 우리 소통국장님 얘기 말씀드렸던 것처럼 뭐 만나실 만남의 장소 그렇게 좀 활용하셔도 되니까 아무 부담 없이 편하게 와주셔가지고 인사도 하시고 얼굴도 뵙는 그렇게 하도록 하겠습니다.
예. 또 혹시 뭐 질문 있으시면 질문 주시고요. 일단 또 시간 관계상 또 이 저희가 어, 저희는 뭐 계속 방송을 한 시간도 하고 싶지만 또 여러분도 저, 저희 조합원 여러분들께서도 또 점심시간을 마무리하셔야 되기 때문에 일단 현재 오늘은 좀 또 저희 많은 시청도 해주셨지만 현재 지금 열 분, 댓글 가능하신 열 분이랑 그 이상으로 접속해 계신데요. 예, 역시 우리 또 조직장님께서 사실 또 같이 방송은 안 하고 있지만 저 앞에서 열심히 또 모니터링 해주고 계십니다.
한번 보여드릴까요?
아무튼 <laughs> 한번 보여드릴까요? 예, 잠시만요. 예, 보여드리겠습니다. 네, 잠시만요. <laughs> 예, 이렇게 사실 예.
지금 우리 조직실장님이 이렇게 앉아가지고 네,
투쟁!
<laughs> 아,
투쟁하고 있습니다.
맞습니다.
예. 다시 돌리겠습니다.
그리고 사실 이 지금 이 뉴스가 이 이제 어떻게 보면 방식이 사실 이 소통부국장님이 지금 고민을 정말 많이 하고 있는 이런 하나의 사항이에요. 그래서 사실 요새 이제 유튜브, 많은 유튜버들이 활용을, 아니, 활동을 하고 있고, 이 유튜버들이 각자 생각하고 있는 이 표현, 표출 방식이 마-, 다양한데, 사실 이게 그네들의 이제 표현 방식하고 사실 저희가 하고 있는 방식은 다를 수밖에 없는 건 다 예를, 예를 들어서 뭐 그런 유튜버들처럼 뭐 이렇게 막 보성하고 뭐 이렇게 막 뭐 뭐라 그럴까 비속어도 하고 막 그러면 사실 더 좀 재미있을 수도 있긴 한데, 일단 저희가 이 운영하고 있는 방식에 대해서 혹시나 좀 조언해 주실 만한 사항이 있다거나 아니면 좀 요런 방식으로 좀 하면은 더 좀 참여도나 아니면 우리 직원들의 점심시간 뭐 시간대도 그렇고요.
네.
아무튼 요 운영 방식에 대해서 혹시나 조언해 주실 만한 분이 있으시거나 아이디어 있으시면은 부담 없이 우리 소통국장님께 좀 아이디어를 주시면 저희가 그 범위 내에서 좀 자유롭게 좀 해볼 생각도 하고 있습니다. 사실 울릉도에 가서도 이렇게 방송을 안 하고 그냥 울릉도 경치도 경관도 좀 보여드리고 좀 사실 그런 생각도 했었는데 그게 여의치가 않더라고요. 그래서 아무튼 요런 운영 방식에 대해서 혹시나 아이디어 있으신 분들은 좀 연락을 좀 주셔서 조언을 해주시면 저는 의견을 좀 감사히 받아들일 수 있, 있도록 좀 해보겠습니다.
예. 그만큼 저희 국기노동조합에서도 열심히 하겠습니다. 어, 오늘 또 시간 관계상, 예, 시간 관계상 좀 또 이 뉴스를 이번 호는 또 마무리해야 될 것 같습니다. 네, 이상으로 예, 노동조합 이 뉴스 마치겠습니다. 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수재!
투쟁! 감사합니다.